자, 지영 새끼 첫 번째 메뉴는요, 바로
지영 새끼?
자, 오늘의 첫 번째 메뉴는요,
박집사.
이거 중간에 끼어들지 말라 했지, 분명히. 오디오 겹친다고. 올리브 소세지 솥밥입니다. 쌀을 불릴 거예요. 자, 요만큼 쌀을 담아왔어요. 쌀을 씻었거든요. 여기에다가 다시마를 넣고 얘는 30분을 불려두도록 할게요. 분명히 손질된 야채를 샀는데 흙이 잔뜩 묻은 게 왔어요. 왜 그런 거지? 근데 이걸 도대체 뭘로 씻어야 되지? 이거 당근 흙 묻은 거 뭘로 씻어요?
당근마켓으로 하면 됩니다.
뭐요?
물로 씻어야지. 뭘로 씻게요?
아니, 물로, 당연히 물로 씻고 있는데 이렇게 흙이 있는 걸 뭘로 씻냐고요?
네.
수세미 같은 걸로 씻는 건가요? 몰라요.
칫솔 있으면 칫솔로 해도 됩니다.
칫솔이요?
네. 안 쓰는 칫솔.
이렇게? 어머. 당근을 이렇게 하라고 하네요.
불러도 말. 네?
지금 전 제 구독자들이랑 얘기하는 거거든요. 당근이 너무 더러워요. 당근 원래 이렇게 더러운 건가? 아니, 여기 더 <laughs> 심각한 당근이 있어요. 자, 이렇게 당근을 다 씻었습니다. 너무 깨끗해졌죠? 이제 이걸 오빠한테 채 썰어달라고 하면 됩니다. 좋아, 좋아! 더 스피드 있게, 더 스피드 있게. 지금 요생남 이미지로 가자, 오빠. 어때?
요생남?
응.
그냥 생남 할래.
이게 전이 맞아? 딱 1인분 할 만큼씩만 만들 거거든요? 한 번 먹을 만큼만. 그래서 양도 다 적게 적게 하고 재료도 조금씩 샀어요. 올리브 소세지 솥밥을 할 거예요. 재료는 밥, 아까 안 친 밥이랑 올리브. 소세지는 돈육 함유량이 높은 아무거나 쓰면 된대요. 아니, 근데 올리브가 진짜 너무 짜거든요? 그냥 해도 되는 건가? 다 이렇게 그냥 하는 건가? 일단 다 됐으니까 담아볼게요. 이렇게 완성했어요. 거의 3시간 <laughs> 만에. 올리브 소세지밥, 이건 계란국, 이건 오빠 김치, 얘는 당근 채전.
잘하는.
좋아?
근데 이 김치 진짜 맛있다.
그치?
응.
아니 올리브밥이 원래 있는 메뉴야 근데?
응. 사람들은 이렇게 막 엄청 많이씩 먹어. 너무 짠데? 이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
간을 안 했는데 맛있다는 게?
응. 첫날 연습했을 때는 잘 안 익었고 밥이.
음.
두 번째 연습했을 때는 바닥에 다 태우고 <laughs> 내 냄비가 바닥이 너무 얇아서 그런지 강불에 5분 할 때부터 그냥 넘쳐 흐르다가 다 타버리는 거야.
음. 음.
그래서 그냥 저게 끓기 시작하면은 아예 그냥 약불로 줄이고 그 후로 30분. 그렇게 하니까 안 타. 그리고 내일 파스타를 먹을 때 같이 먹을 피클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무를 샀습니다. 무는 다행히 흙이 안 묻어 있어서 무를 한번. 근데 이걸 씻어야 되나? 깨끗한데? 이 수염 같은 게 좀 이렇게 수염이 있어요, 여기. 이거 다 떼줄게요. 내일 무조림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반은 피클. 근데 무슨 색깔 부분을 써야 되지? 근데 이것도 껍질이야? 오빠? 이거 껍질 벗겨야 돼?
벗겨야 돼.
아하. 지금 무 썰고 있어요. 자, 피클은 어머, 안 보여주고 있었네? 내일 우리 파스타 먹잖아. 그때 피클 같이 줄게.
음.
어때?
피자는 없나?
피자는 없지. 지금 열탕 소독을 하고 있어요. 아이씨. 덮어주고 잠길 때까지 넣어주면 돼요. 왜 이렇게 터지려고 하는 거야? 아니, 이렇게 터질 것 같은 소리가 나는데? 썰어주세요. 밑에 깔 거라서 두껍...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냄비에 넣어주세요. 아.
아니 이렇게 해봐, 봐봐. 칼 이렇게 끝쪽으로 이렇게 눌러서.
맛소금이랑 후추로 얘를 좀 재워야 돼요. 얘를 재우고, 자, 일단 된장을 한 스푼. 이게 한 스푼? 조금 더? 한 스푼 정도. 요만큼? 그리고 설탕 한 스푼. 이 정도가 한 스푼? 조금 더? 오빠가 미원을 넣으래요. 이만큼? 이렇게 주세요. 아, 너무 많이 했다, 소스. 이렇게 그리고 파도 여기에 넣어줄게요. 이 상태로 50분 동안 익혀주면 끝입니다. 고기가 다 됐거든요. 그래서 썰어서 제가 두부도 데쳐놨어요. 여기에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짜파게티도 먹을 거고요. 해볼게요. 짠! 완성했어요. 수육, 두부, 봄동 무침. 시간이 남아서 무생채랑 했습니다.
각자리 올리고, 먹기 전에 먹어봐.
이렇게 넣고 졸여주면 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녹차 명란 오차즈케와 어제 만든 무조림 그리고 가지 육회를 만들 겁니다. 난 눈썹이 없어. <laughs> 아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양옆을 잘라주고, 근데 뭔가 생 가지 느낌이 엄청 좋은데? 뭔가 폭신폭신하고? 이 상태로 감싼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30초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지를 초스피드로 얼음물에 담가야 돼요. 가지가 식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이렇게 가지를 손으로 찢어주시면 돼요. 근데 가지에 이렇게 씨가 원래 있는 거야? 안에? 나 가지를 처음 봤어. 이 속을, 가지 속을. 맨날 보라색 가지만 보다가. 무조림이 완성됐어요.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지 육회는 이렇게 한 다음에 노른자만 올리고 깨소금만 뿌리면 끝입니다. 짠! 이거는 가지 육회고요. 얘는 명란 오차즈케지만 사실은 그냥 녹차물에 밥을 말은 거고, 얘는 어제 열심히 한 무조림입니다. 짠! 이거 해줘. 대박적. 근데 이거 진짜 맛있지, 생각보다. 이거 꼭 한번 해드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벌써 점심이 됐습니다. 점심은 파스타를 할 거예요. 파스타 면. 너무 많은데, 이거? 파슬리 가루를 반 정도 넣어주세요. 면을 부어주세요. 넣고 이 파스타를 더 파슬리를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버터를 넣어주고 레몬즙을 넣어줍니다.
나 개인적으로 파슬리는 먹어본 적이 없어.
맛이 없더냐고.
딱 그냥 파슬리 파스타 맛이야.
맛있다는 소리는 안 하네요. 맛이 없나 봅니다. 제가 먹어볼게요.
그래도 맛있네요.
응. 빵이죠.
아니, 이 피클이 너무 나 마음에 들어. 약간 레몬 맛이 나. 이 피클도 만들었어요, 어제.
당근을 볶을 겁니다. 당근을 볶아서 당근마켓에 팔 거예요. 만두 만들기 어렵다. 저는 한 번만 안 하죠, 만두.
그게 뭐야?
응?
나도 볼래. 그게 뭔데?
이러고 있는 거.
뜨거워, 뜨거워.
아니야, 별로 안 뜨거워.
맛있다. 이거 어떡하냐, 남은 거? 수제비로 만들어서 먹을까?
만두피로 수제비를 만들어?
그냥 만두피를 찢으면 그게 수제비 아니야? 수씨!
응?
화이트데이잖아. 내가 사탕 만두를 준비했어.
화이트데이예요?
네, 여기요. 지호씨.
네.
사탕 만두요.
우와.
왜 안 좋아해?
정말 좋아요.
짠! 만두를 다 빚었고요. 이제 쪄보겠습니다. 와, 너무 뜨거워.
만두?
응. 근데 만두 맛있는데, 오빠?
그래?
속이? 오늘 최후의 만찬이에요, 우리. 술은 이걸로 준비해봤습니다. 뭔진 모르겠어요. 마트에 있길래 샀어요. 짠.
분 냄새가 나는 거네?
아무 냄새도 안 나.
그러니까.
아우, 너무 술 맛인데, 이거?
응? 무슨 맛이 안 나는데 나는?
에? 엄청 많이 나는데? 이거 몇 도야? 와, 이거 23도야, 오빠.
딱 적당하다.
아무튼 마지막 만찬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7명 구독자들아. 이렇게.
긴장이 되는데.
<laughs> 무슨 긴장을 해.
우리 구독자분들 명칭을 뭐라고 하면 좋을까?
아, 27명밖에 없는데 무슨 명칭을 정해.
272더라.
누구?
272.
272? 그게 뭐야?
27, 272.
개노잼이어가지고 못 알아들었어.
그대들 덕분에 힘이 나는군요. 더 열심히 해서 구독자 28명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꿈을 좀 크게 잡아봐.
정말 크게요?
네, 한 35명 정도?
35명 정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이제 술을 마셔야 되니까 끄도록 할게요. 안녕 여러분, 바이. 이거 먹어봐. 물고기 만두. 내 물고기.
헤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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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엄.